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현우 세라믹이라고 어, 저번에 구루마 하시, 하나 사가신 분 사장님이 계신데 이게 한두 대 더 있어요. 한두 대 더 있는데 이제 볼게요. 일단은 여기를 어떻게 음, 도와드려야 될지 바로 어, 확인해 드릴게요. 일단 충전이 안 되는 거 증상, 충전이 안 되는 증상이 있죠. 충전이 안 되는 증상을 해결을 해 봅시다. 충전이 안 되면 일단 충전기부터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충전기부터. 자, 충전기부터 점검을 하는데 이 충전기 어떻게 점검하느냐. 일단 이백이십 볼트짜리 코드를 꼽아요. 그러면 충전기 쪽에 보시게 되면 어, 충전기 쪽에 보시다 보면 아니 아니야 충전기 이렇게 충전 포트, 이거는 배터리 쪽 충전 포트에 보면 어, 이렇게 충전기 꼽는 데가 있어요. 여기 여기 반대, 여기 구멍하고 충전기 쪽에 구멍이 있겠죠. 안쪽에 그 구멍에다가 이게 충전기 쪽이죠. 충전기 쪽 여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멀티테스트기를 하나 삽니다. 멀티테스트기 멀티테스트기를 아, 네이버에다가 아, 멀티테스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면 아, 당진아재 멀티테스트기 전압 측정법이라고 내가 가르쳐 줬어요. 전압 측정기 사용법. 왜냐면 이분들을 스스로 수리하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어, 멀티테스트기라고 하면 여기 보면 어, 팔아요. 인터넷에 뭐 만 천오백 원짜리 이런 거 이렇게 일단 하나 해서 일단 링크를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분들한테 멀티테스트기 사용법을 영상으로 하나 아, 공유하다 해서 주는데 이거 볼 시간이 없겠죠. 그래서 어, 당진아재 멀티 전압 측정기 사용법, 전압 측정기 사용법을 줍니다. 아, 당진아재 전압 측정기 사용법이 뭐냐, 이렇게 해서 복사해 가지고 어, 주고 한번 열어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 충전기 구멍 안에 전압이 나와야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어차피 그 어, 전기를 꽂고 여기 전압이 나오는지 check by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이 충 멀티 전압 측정기에다가 빨간색 까만색만 꽂아보면 돼. 디씨로 놔두고. 자, 일단 한번 봅시다. 이거 뭐 몇 번 본 거야 이거. 삼, 사람들이 어 오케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전압 측정기를 사서 어떻게 하느냐, 전압 측정기 있죠. 요거 디씨브이로 놔둬. 디씨브이. 아, 링크 줬죠? 요, 요거 지금 선풍기 날 그 표시 있죠. 요걸 디씨브이로 놔두고, 자, 갑니다. 그 충전기 구멍을 보면, 예, 충전기 구멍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있을 거 아니야. 빨간색 까만색 갖다 대. 여기 숫자를 봐. 디씨브이로 놔두고. 그럼 이게 이십사 볼트인지 사십팔 볼트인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전압이 나오면 정상이고 전압이 안 나오면 나가리 된 거예요. 그렇게 한번 확인을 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 충전기가 지금 여기가 두 대입니다. 두 대. 빨간색으로 들어왔다 파란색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일단 디씨브이가 여기가 전압이 계속 생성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 보시고요. 그 다음 배터리가 좀 뭐 스쿠터가 뭐 일 년에 내가 배터리 이 배터리 저 배터리 주 배터리 세 번 이제 들고 들어갔기 때문에 배터리가 바뀌었는지 어쨌는지 여러 또 중국에서 수입해서 여러 대를 갖고 깔아 놓는데 이것저것 바뀐 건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배터리는 일단은 확실히 어 기존에 박혀있던 걸로 테스트를 해야 되고요.
자, 여기서 일단은 우리가 그러면 이제 뭐 맥락은 그거죠. 예, 맥락은 뭐냐? 디씨 충전기를 하나 샀, 샀어요. 디씨브이로 놔둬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집어넣죠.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집어넣으란 말이야. 그래, 여기 저기 어, 몇 볼트 나오는지 내한테 사진을 찍어 주시면 돼요. 그럼 충전기는 점검이 된 거야. 그럼 배터리 점검 한번 봅시다. 배터리 점검은 어떻게 하냐. 배터리는 똑같이 거기 놔두고요. 배터리 쪽에다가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을 거 아닙니까? 배터리 쪽에. 배터리 어디 있어? 어. 여기다가 근데 대면 팍팍 터지기 때문에 이걸 풀어. 요걸 풀어요. 요걸 풀어서 뒤쪽에 보면 이렇게 빨, 레드 빨간색하고 어, 까만색이 있을 거예요. 거기 뒤쪽에다가 전압 측정기 하나 대고 전압 측정기 하나 대고 전압이 얼마 나오는지 봐봐야 됩니다. 여기다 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충전이 안 되는 이유는 또 어떤 이유가 있느냐. 여기다 일단 꽂아요. 충전기를 꽂고 이 케이스 뒤쪽을 보시면 장석을 열어. 뒤쪽을 보시게 되면 아, 용접도 있네. 뒤쪽에 보시면 요 뒤에 빨간색하고 레드하고 어, 검정색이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전압 측정기를 대보라고. 이 뒤쪽 너머에 그 뒤쪽에 있는 요 납땜된 선들이 뜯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시고 전압 나오는 사진을 저한테 주시면 돼요. 자, 일단 충전기 코드는 잘 꺼봤다. 아, 오케이, 예, 좋아요. 사진 잘 주셨어요. 빨간색에서 충전기 두 대, 두 대가 나가리 됐을 수도 있죠. 충전기 두 대가 원체 딸랑딸랑 두고 다니면서 땅바닥에 탕탕 태대게 제끼면 고장이 날 수도 있으니까 충전기를 물렸을 때, 자, 우리가 충전기를 물렸을 때 이게 두 개가 연달아 고장 나진 않아요. 자, 일단 가봅시다. 이렇게. 자, 이게 충전기를 물렸을 때 안쪽으로 들어가죠. 어, 뭐 이 안쪽에 이제 아까 그 포트 있었죠. 포트. 포트. 이 포트 어디 있어? 아까 포트. 이 포트가 있을 거 아니야, 사장님. 그죠? 이 포트가 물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요 포트들. 요 포트들이 다르죠, 지금. 왜 다를까요? 이건 어디 거야, 충전기야? 저번에 세노 현우 세라믹에서 전화가 왔어. 그래서 전화가 와서 어, 충전이 안 돼요. 다른 충전기 해보세요. 이 충전기 이 집에 두 대인가 세 대가 네 대인가 있어요. 배터리하고 충전기가. 그러니까 배터리 직원들이 여러 명이니까 관리가 안 되니까 충전기 이거 꽂고 저거 꽂고 이거 꽂고 저거 꽂고 해서 막 중구난방 훈구난방이 된 거야. 그래서 어, 어 그래요? 충전기가 이거 자기 거 꼽아야 돼요. 나 충전기 하나로 다 돌렸었는데 그렇게 얘기하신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충전기는 자기 걸 써야 돼요. 납산이면 납산, 리튬이면 리튬. 근데 여기 저번에 리튬도 두고 가고 납산도 두고 가고 배터리가 이것도 두고 가고 저것도 들고 가는데 충전기 하나로 다 조지면 안 돼요. 리튬은 리튬으로 된 제품은 리튬으로 된 충전기를 써야 되고 납산으로 된 충전기는 납산으로 된 충전기를 써야 돼요. 근데 이 집에는 내가 봤을 때 이 충전기가 여섯 일곱 개 되니까 내가 두 개씩 줬거든. 그러니까 이것 갖고 하나 갖고 막, 막 이것도 넣고 저것도 쑤셔 넣고 저것도 쑤셔 넣어. 그러니까 뭐 모르는 거야. 그냥 막 이것저것 저것저것. 그래서 저번에 이제 저거 직원분이 전화 와서 어, 충전기를요 아무데나 쓰시면 안 되고요, 요거 쓰던 거를 쓰시면 안 되고 지금 세트로 간 거 그거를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아 그래요? 이러면서 어, 충전이 되네요 이러면서 끝났거든요 그때.
자, 충전기 한 칸 나온다. 자, 충전기가 충전기가 이게 여러 개가 있죠. 몇 개 있을 거예요, 지금. 몇 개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전에도 한두 대 들어갔는 게 있어요. 그 전에 충전기를 여기다 꼽으면 안 돼. 이게 리튬이 있고 납산이 있고요. 자기가 갖던 충전기는 충전기 번호에 일 번이라 적고 여기도 일 번이라 적어야 돼요. 충전기 구멍에 일 번 충전기는 일 번만 써라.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우리가 두 번째로 얘기해야 될 거는 이 충전기가 오래 쓰다 보면 막 직원들이 쓰다 보면 막 쑤셔내요, 아가리를. 그럼 여기가 이제 십창이 난다고. 여기가 더 벌어지고 중국산 이, 이 구리선이 별로 안 좋은 데다가 여기다 이제 벌어진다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바꿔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접촉이 떨어지는 경우가 아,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 반대편 부분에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세 개가 나 있을 거예요. 칩처럼. 사진 하나 있나? 사진 또 안 보내주셨네요. 그죠? 여기 보면 뾰족뾰족 뾰족하게 세 개 나 있고 암수컷이 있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충전기를 배터리를 꽂았을 때 이 배터리 쪽에 전압을 재봐야 돼요. 배터리 쪽에. 그래서 배터리를 꺼내서 플러스 마이너스 쪽에 이제 전압을 한번 재보시고 충전기를 꼽은 상태에서 올라가는지 보고 이 뒤쪽에 이제 어 보면 이 커넥터 있죠. 안쪽 커넥터 안쪽에 이 벽면에 붙은 커넥터 플러스 마이너스를 조심해 조심해서 빼십시오. 왜냐하면 거기 빼는 것보다는 뒤쪽을 보시고 여기 에, 뒤쪽에서 멀티테스트기로 재보라고. 충전기를 물렸을 때. 그럼 이 커넥터들이 안 좋으면 이 커넥터의 접촉부가 안 좋으면 뒤쪽에 전압이 안 나온다고요. 오케이? 전압이 안 나온다고요. 그래서 그쪽을 재보시라고. 이 뒤쪽 라인을 재보시길 바라겠고요. 음, 이 보십시오. 커넥터 단자가 다르잖아요. 단자가 다르죠. 이런 모양은 U자로 된 데다 넣어야 되고 이거는 이걸 동시에 갖다가 보여주는다는 것은 이 충전기가 다르다는 거. 충전기가 다르다는 거. 이 충전기와 이 충전기가 다르죠. 근데 혼합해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휴대폰에 쓰는 충전기를 자동차에 쓰면 안 돼요. 리튬하고 어, 그 납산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리고 이 제조사마다 충전기가 또 다르고요. 여기 있는 또 극성이 기종마다 올 때 여기가 플러스인 경우가 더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고 여기가 플러스인 경우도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인 경우에서 이게 바뀌지면 빡거리면서 충전이 안 되면서 비엠에스가 탁 잠기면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 대 가진 사람들은 충전기를 조심해야 되고 우리 같이 단독으로 하나 가진 사람들은 요거 있죠. 요거 요 핀의 구멍이 이제 쓰다 보면 얘랑 뭐지 맞물려 쓰다 보면 헐거워서 충전 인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꼽아놓고 얘랑 어디 가서 씨발 어디 가서 여기 있네. 얘랑 꼽아놓고 이 볼트를 풀어 풀어서 이 뒤쪽 넘어가서 이 카바 이 장석 있죠. 뒤쪽 카, 이 뒤에 여기 선이 있단 말이에요. 이쪽 선을 확인을 해보시라고. 그러고 음 그걸 확인해서 전압이 나오는지 체크해 보시라고요. 그 어차피 타일 하시는 분들이라 어, 아, 이런 것까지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야지. 어, 그리고 어, 요게 그렇게 됐죠. 그럼 충전이 이제 들어가는 거는, 그리고 충전구, 충전기 자체의 문제 일 번. 근데 이게 충전기 자체의 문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오느냐 그걸 확인해야 되고, 두 대 다 그렇게 동시에 고장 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일단 확인해 보시고, 여기를 전압을 찍어서 전압을 플러스 마이너스를 찍어서 어, 몇 볼트 나오는지 디씨브이로 놔두고 확인하라고 했죠. 내가 어떻게 충전기 사서 빨간색 까만색을 아, 친절하게 설명해 줄게요. 빨간색을 여기다가 쑤셔 넣어. 그 다음에 블루, 파란색을 여기다 쑤셔 넣어. 예, 충전기는 코드를 꼽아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를 디씨브이로 놔. 이쪽 방향으로 화살표. 요거 몇 볼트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이거 꼽아놓은 상태에서 이, 이 충전 포트를 어디다 꼽냐? 여기다 꼽아. 충전기에다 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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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거워지면 서로 접촉이 안 되겠죠. 그럼 얘는 나중에 갈아주면 돼요. 볼트 풀어서 요, 요 커넥터 단자발이 많이 있어. 그래서 요거가 꼽았을 때 뒤에 전기가 흘러나가야 되잖아. 레드 흘러나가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아까 멀티테스트기 어디 갔어, 상이? 어, 멀티테스트기를 가지고 와서 이 블루를 뒤쪽에 아까 제 라인 나와 있다 그랬죠. 전선 있을 거 아니야. 이, 이거 볼트 뒤쪽에 까만색 대고 레드를 뒤쪽에다 대봐. 대보세요. 대보시고. 근데 이게요, 우리가 이렇게 주면 충전기를 다른 걸로 막 물려 쓰는 사람도 있고, 배터리를 바꾸는 사람도 있고, 배터리 안에 막 만지는 사람도 있고, 뭐 비를 맞추는 사람도 있고, 한 몇 달을 삭하나가 방전을 시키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산 배터리를 솔직히 뭐 몇만 원 받고 이거를 수입 대행해서 구매 대행해서 보내주잖아요. 배터리를 초기에는 보장해도 배터리라는 게 화학물질이 한 달 만에 작살날 수도 있고 육 개월 만에 작살날 수도 있어요. 중국 거는. 그게 싫으면 국산 거, 국산업체 배터리 바로 케이스만 들고 와서 리필해서 넣어가지고 일 년 에이에스 보장 받으면서 써야 돼요. 근데 중국, 중국 거 배터리를 일 년 에이에스 해준다? 없습니다. 중국 거는 길게 쓰면 육 년까지도 쓰고요. 짧게 쓰면 항상 유튜브에 얘기했지만 짧게 쓰면 한 달 만에 조집니다. 아, 근데 이게 뭐 화학물질이라 그래요. 복불복입니다. 몇, 몇 년을 어떻게 쓸지 최소 육 개월은 보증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는데 그것도 힘듭니다. 육 개월 보증해 주려고 그러면 배터리 육 개월치 한 번 더 사줄 만큼의 플러스 알파 마진이 남아야 하는 겁니다. 그것도. 근데 그거를 보증을 못 하죠, 보통. 예, 사람들은 싼 걸 찾으니까 십 원이라도. 그래서 이 배터리는 처음에 이제 중국산 거 배터리는 일 년, 이 년 못 갑니다. 그냥 어떤 때는 복불복으로 한 달 만에 작살이 날 수도 있고요. 길게 갈 때는 일, 이 년 돼도 육 년이 돼도 작살이 안 납니다. 이 관리하는 사람들의 나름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에 이거 중국산 배터리 이거 기체 받아오면요, 고장 내려고 마음 먹으면 한 십오 초 만에 고장 내버립니다. 바로 비엠에스 따버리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배터리 바꿔주시오 이러면 답도 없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이거는 테스트해서 보내고 그 순간 이후로는 어, 보증이 안 됩니다. 해외 거는 보통, 보통 한 십 퍼센트나 오 퍼센트 정도 마진 먹고 수입 대행을 해주는 거예요. 인건비 받고. 그 외적으로 이 대한 제품에 대한 불이 나거나 뭐 아다리가 나거나 이래도 여기에 대한 보증이나 어, 관련된 뭐 이런 하자 같은 걸 보증하지 않습니다. 그게 대법원 판례상 그렇고요. 어, 수입 대행상 그렇습니다. 제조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조물에 대한 책임이 없어요. 구매 대행은. 그리고 그 대신 너무 무책임하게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한 달 막 일주일 만에 아다리 날까? 그런 제품이 잘 없어요. 저희도 전동, 전동을 오래 했지만 그렇게 고의적으로 할 건 아닙니다. 근데 중국산 제품은 뭐 그렇게 돼, 뭐 보증을 못 한다. 중국산 배터리 보증해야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을 겁니다. 아마 보증해 준다 그러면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더 받았겠죠. 아, 뭐, 뭐해도 이 배터리 한 번 더 사줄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는 더 받았겠죠. 그죠? 근데 일단은 관리하는 사람이 이거를 중국산 배터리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아니 매, 매일 한 번, 아니 다른 충전기 갖고 다시 셀에 넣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곱게 한, 하루에 한 번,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정도 잘 충전하고 비 안 맞는 곳에서 잘 충전해야 돼요. 그리고 이런 거 쑤셔 넣을 때도 자, 자기 거 이제 잘 쑤셔 넣어야 된다는데 직원이나 외주 사람들 주면요, 다른 충전기 갖고 이렇게 쑤셔 넣거나 모양도 다르죠. 쑤셔 넣거나 막 비벼 넣습니다. 막 안 들어가면 막 그냥 자 털어 넣듯이 막 비벼갖고 처먹어라 이런 식으로 막 쑤셔 넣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십창이 납니다. 그러면서 아가리가 벌어져 가지고 여기 다 접촉 단면하고 이런 데도 맞지도 않고, 그래서 아다리 나면 아 씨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러는데 보통 보면 어처구니 없는 데서 많이 그럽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다 보면요, 중국산 자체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배터리가 납산 배터리가 들어있잖아요. 이 납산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있다가 쓰다 보면 이 사람들이 올리고 자시고 하면, 죄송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래서 고객들이 올리고 자시고 하다 보면 이쪽에 접촉 부분에 이렇게 연결된 부분들이 있어요. 이 납산 배터리가 어, 리튬 배터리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납산 배터리는 이렇게 세우고 달고 하면요, 이쪽에 있는 단자들이 배터리가 안에서 내부 고정력이 약해지면서 움직이면서 이 단자들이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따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다 하나 사십팔 볼트면 이십사 볼트짜리 두 개나 십이 볼트짜리 네 개가 달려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게 배터리가 중국산 배터리가 어, 해외에서 수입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저희 제가 보내준 어, 요거는 유튜브 공개는 아니지만 제가 보내준 어, 배터리 업체에다가 가서 요거를 어, 리필을 받으시거나, 네, 국, 국산으로 만들어서 짱짱하게 한 돈 백만 원 주고 오십만 원 주고 삼십만 원 주고 맞추시고 동네에 최고 가까운 데를 알려드려요. 거기 가서 리튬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중국에서 배터리 자체 수입이 안 됩니다. 근데 아, 쿠팡이나 어디 지마켓 이런데 불법으로 수입해서 배터리 파는 양반이 있어요. 이거 한 개당 한 오만 원, 육만 원, 십만 원, 십이만 원 이렇게 파는 데가 있어요. 그거 갖고 와갖고 여기 놔두고 배선 연결하시면 돼요. 이 배터리 지금, 지금 이걸 안 보여줬죠. 안쪽 걸. 배터리를 안 보여주고 있죠. 안에를. 그래서 배터리를 봐야 됩니다. 상이. 배터리가 뭐 여기 거 다 썼는데 저기 거 뽑아서 이쪽으로 옮겨 가지고 안 된다 그러는 사람도 옛날에 있었고요. 그거는 모릅니다. 그래서 이걸 배터리를 보증을 못 합니다. 왜냐하면 배터리 가, 주잖아요. 그러면 내가 똑같은 게 두 개 있어. 그럼 이쪽 배터리 빼야 이쪽 배터리 넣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거야. 우리 초기 테스트만 해서 넘겨주고 보증은 없고 문제 생기면 문제 생기면 그냥 무시합니다. 한 달 정도나 두 달 정도 지나면. 왜냐하면 원체 좀 딱거리고 원체 험하게 쓰기 때문에 중국산 거를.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동영상 다 찍어서 테스트 해가지고 아다리 안 나게 해서 곱게 잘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러면 진짜 배터리가 작살이 났다 그러면 더럽게 뽑기가 잘못돼서 중국산 배터리 싼마이로 그지 같은 거 바꿔와서 한 달 만에 아다리 나서 작살이 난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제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 납산 배터리로 그냥 싼마이로 그렇게 하고 최대한 하죠. 충전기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안돼. 이 충전기도 뒤에 보면 이 전압이 적혀 있어요. 사십팔인지 이십사인지 이것도 뒤집어 보면 사십팔인지 이십사인지. 근데 충전기 두 개가 다르죠. 원칙적으로. 제가 이제 에, 중국산 충전기는 좀 쓰레기급이라 충전기도 잘 고장 납니다. 근데 이제 직원들을 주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가 그러니까 자기 거 쓰는 사람들은 고장을 안 해요. 근데 남의 물건처럼 다루는 사람들 있죠. 노가다 판에 충전기 그냥 다 던집니다. 바닥에 다 쓰고 나면, 야 충전기 다 썼다 하면서 땅바닥에 침대 위에 던지듯이 땅바닥에 다 던집니다. 그러면서 이 플라스틱 싸구려 싼마이들이 그냥 회로가 안에서 다 퍼집니다. 그냥 작살이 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문제가 있고요. 일단은 로우로 해서 전압은 묵어 들어가면서 배터리가 로우로 뜹니다. 배터리가 죽으면요 아예 뜨지도 않습니다. 그냥 기끄먹게 좀 no 배터리로 뜹니다. 일단 충전이 안 되는 부분들은 뒤쪽에 있는 그 커넥터적인 부분이 떨어졌을 수도 있으니 배터리까지 가는 관로, 얘가 이제 가면 이 뒤쪽에서 배터리로 선이 연결돼서 배터리 이렇게 있으면, 배터리가 있으면 이 플러스 쪽에 얘가 연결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올라가서 이 뒤쪽으로 갑니다. 뒤쪽에 선입니다. 뒤쪽에 선을 찍어야 됩니다. 얘 입구, 입구에 아다리 찍다가 바바박 터집니다. 볼트 풀고 케이스 열어서 뒤쪽에 가서 배터리 플러스하고 연결되어 있는지 잘 보시고, 이 위에 납산으로 되어 있을 때 이 배터리들이 잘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보시고요. 리튬인 경우 충전기를 리튬 충전기, 납산 충전기를 구분 못하고 아무거나 써버리면 이제 아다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리튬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배터리 위에 비엠에스라고 어, 회로가 있어요. 납산은 그런 겁니다. 비엠에스라고 보호 회로가 있어요. 어, 그게 이제 탁 고장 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그렇게 돼서 어, 배터리 집에 가서 비엠에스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요거 회로가 나왔는지 뭐 확인해 주고, 어, 이만에서 삼만 주면, 아, 한 십만 줘야 되겠죠. 오만에서 인건비가 있으니까 갈아주기도 하긴 합니다. 근데 이게 납산일 경우는 보통 이 납산과 납산 배터리가 서로 연결돼 있는 요 여기 연결돼 있는 선들이 이렇게 세우고 달고 던지고 내리고, 차에서 내리고 달고 쿵 내리기도 하고 던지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고 이러면서 그 선, 선들이 서로 떨어졌을 수도 있고요. 이 배터리하고 연결되어 있는 충전기 쪽에 있는 연결 뒤쪽, 아까 이 뒤쪽 배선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기를 지치거를 안 쓰게 되면 아다리가 납니다. 왜? 이렇게 지치거를 안 쓰게 되면. 저번에도 한번 전화 왔었어요. 하셔가지고 사장님 이거 안 돼. 그리고 배터리 문제도 제가 이제 모터하고 안에 있는 축간하고 안에 있는 컨트롤하고 속도 조절기 뭐 요런 거 부품들 이런 건 공수가 되거든요. 근데 배터리는 어, 이거 보증 못 합니다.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배터리는 누누이 얘기하죠. 배터리는 수명 보증이 안 됩니다. 중국산 거는. 말씀드리면 한 달을 쓸 수도 있고 관리하는 사람에 따라 어떤 사람 이런 사람이 있어서 배터리 사가지고 저기 바깥에 있잖아요. 추운데 영하의 날씨에다 창고에 처박아놨어. 보통 한두 달 처박아놨다 꺼내면 안 돼요. 그럼 어 수도 안 하는데 새 건데 이제 꺼내서 써보는데 왜 배터리가 안 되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새 거예요. 손도 안 댔어요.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답이 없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그 누구도 답이 없을 겁니다. 답이 있으면 저한테 갖고 오십시오. 제가 갖고 와서 배터리 다 털어내 드릴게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배터리 보증은 못한다. 자, 일단은 그렇고 속도 조절 이런데 계기판에 이제 전압이 들어오고 있죠. 지금 전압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배터리가 먹고 있다는 겁니다. 먹고 있는데 아, 충전이 안 되는 부분들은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보자. 처음에 정리를 하자면 여기 어, 여기 멀티테스트로 저 이백이십오 볼트 꽂고 전압이 나오는지 확인하자. 음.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꼽은 다음에 이 뒤쪽에 선들에게다가 전압 측정기로 측정해서 전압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자. 그리고 퓨즈 이 이쪽 그리고 이게 이쪽 뒤로 넘어가면서 스위치가 하나 달리는 경우도 있어요. 어, 제품마다 틀리지만 그래서 그 스위치가 끊기거나 퓨즈가 있는데 그 퓨즈가 끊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걸 확인해 보자. 그리고 배터리 쪽에 이 선들이 빨간색 까만색이 이 뒤쪽으로 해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충전기 동시에 두 개 고장날 일은 없습니다. 그 선들이 뜯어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다 모두 정상이다 그러면 배터리 자체에 있는 회로 기판만 날아갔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 부분은 배터리 전문가한테 손봐서 분해해서 수리는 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가리 됐다 그러면 진짜 오지게 재수 없게 내가 확 나가리 된 겁니다. 근데 보통 그렇게 나가리 되는 경우는요, 몇 건 있겠습니까? 현우세라믹이 처음입니다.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현우세라믹에 대한 에이에스, 그리고 저희가 배터리 이렇게 나가리 된 회원들이 있으면 이 우리 내, 내 구입자 중에 있으면 밑에 댓글 다십시오. 현우세라믹 외에. 아. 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렇게 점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지였습니다. 현우세라믹은 요거를 지금 세 대째나 네 대째 가져갔어요. 지금 몇 년 전부터. 그렇습니다. 당연하지였습니다. 요 뒤쪽에 체크해 보시고 직원들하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링크하고 하는 방법하고 유튜브로 이렇게 다 내려서 어, 보내드렸습니다. 어, 뭐 부품 조달은 어, 수없이 어, 해드릴 수 있지만 이 배터리 리필이나 배터리의 수명 관련된 부분들은 보증해 줄 수가 없다. 예, 잔잔바리를 몇 푼 못 받았기 때문에 어스, 억울할 수도 있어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런데 뭐 배터리는 그건 뭐 없이 그냥 에이, 그냥 뭐 리필 받아서 국내에서 중국산 배터리 쓰레기 같은 거 버리고 그냥 국산 배터리를 하나 만들어서 안에 집어넣자. 아니면 제가 좌표를 보내드릴게요. 안에 있는 납산 배터리 어, 로 해서 어, 요 사이즈에 맞게 어, 사이즈 물어보고 부품으로 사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두 개인가 이십사 볼트짜리 두 개 넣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십몇만 원 될 거예요. 당연하지 않습니다.